젊을 때 나지 않던 퀴퀴한 냄새들이 날 수도 있고요. 이를 갖다가 노인 냄새라고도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냄새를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을 진맥하는 한의사 임형택입니다. 나이가 들면 여러 가지 변화들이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 또 하나가 체취입니다. 몸에서 나는 냄새요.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향기가 나면 좋은데 젊을 때 나지 않던 퀴퀴한 냄새들이 날 수도 있고요. 이를 갖다가 노인 냄새라고도 해요. 이 냄새를 덮기 위해서 뭐 향수를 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저런 다양한 노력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늘은 이 노인 냄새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냄새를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냄새가 나는 가장 큰 이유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약간 이름도 노년이랑 닮아서 좀 얄밉기도 하고 기분도 좀 덜 좋은데요. 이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은 피지 속에 지방산이 산화되면서 만들어지는데요. 이게 모공에 쌓여서 퀴퀴한 냄새를 만듭니다. 이 노넨알데히드가 마흔 살 이후부터 생성이 된다고 해요. 젊을 때는 생성되지가 않죠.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신체의 기능들이 저하되고 또 신진대사 기능이 떨어지고 노화가 일어나고요. 이렇게 되면 활동량이 줄어들고 땀 분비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줄어든 땀 분비량 때문에 피지에 있는 노넨알데하이드가 또 잘 배출되지가 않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다가 술, 담배 하시는 분들은 더해요. 술은 노인 냄새의 주범인 노넨알데하이드의 생성을 촉진하고요. 또 흡연은 이 물질이 분해되는 것을 막습니다. 게다가 술, 담배 그 자체로도 안 좋은 냄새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시너지가 생겨서 노인 냄새가 이제 극대화가 되는 거죠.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그리고 우리 몸의 향기를 생각해서라도 술, 담배는 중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술, 담배 끊는 거 말고도 알아두면 좋을 방법들이 여러 개 있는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노인 냄새 없애는 법 첫 번째는 샤워입니다. 비누와 세정제는 피지를 없애주고요. 노인 냄새를 없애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을 씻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나 중점적으로 닦아야 될 부분은요, 회음부와 사타구니 부분, 두 번째는 겨드랑이, 세 번째는 발가락, 그리고 네 번째는 귀 뒷부분입니다. 악취가 날 수 있으니까 꼼꼼하게 세심하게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피지를 제거한다고 타월 같은 걸로 세게 문지르거나 너무 자주 씻게 되면 이미 노화로 건조해진 피부를 더 건조하게 해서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심하게 살살 잘 닦아주시고, 그리고 보습도 유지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가볍게 비누칠하고 헹궈내는 샤워도 좋지만 일주일에 이 회 정도는 입욕을 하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노인 냄새 없애는 법 두 번째는요, 옷 자주 빨기, 옷 자주 갈아입기입니다. 특히나 분비물을 흡수하는 속옷은 자주 갈아입는 게 좋은데요. 체취가 남을 수 있는 겉옷이나 양말 같은 것도 자주 세탁하고 또 냄새가 가시지 않으면 삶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햇볕에 한 번씩 말려서 소독을 해주시면 냄새 제거에도 도움이 되고 또 살균 효과도 있습니다. 사실 햇볕 샤워는 옷뿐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니까 햇볕이 맑고 미세먼지 없는 날은 밖으로 나가서 산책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노인 냄새 없애는 세 번째 방법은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하면 땀 냄새 때문에 냄새가 더 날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운동을 하면 신진대사가 촉진되고 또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땀이 나게 되죠. 이 땀이 날 때에 노인 냄새의 원인인 노넨알데하이드가 함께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냄새 제거에 도움이 돼요. 햇볕을 보면서 운동을 하시고 땀도 내고 그리고 샤워도 딱 하시면 정말 좋겠네요. 노인 냄새 없애는 법 네 번째는 건강하게 먹고 마시기입니다. 기름진 음식은 지방산을 축적해서 냄새를 유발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섭취를 좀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뭘 먹으면 좋냐면 채소류와 과일류입니다. 채소와 과일에 함유된 파이토케미컬은 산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물 또한 많이 드시는 게 좋은데요. 물은 노폐물 배출 효과가 있잖아요. 조금 따뜻한 물로 평소보다 두 배 정도 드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환기입니다. 노폐물은 호흡을 통해서도 배출이 되니까요. 그리고 노넨알데하이드는 피부로부터 배출이 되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옷뿐만 아니라 침구류, 뭐 소파 모든 것에 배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생활하는 공간에서 냄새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옷이나 마찬가지로 집은 청소해 주시고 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는 말이 있듯이 운동도 하고 자주 움직이고 빨래도 하고 또 햇볕도 받으면서 건강하게 먹고 마시는 것이 노인 냄새를 없애는 비결 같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는 노화의 과정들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즐겁게 활기차게 생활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건강하고 유익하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